최근에 커뮤니티에다가 투표를 올렸거든요.
음,
왜냐면은 지금 최근 5개 영상이 내내 elemental PVP였잖아요.
예, 봤죠.
그래서 너무 elemental PVP만 올라가서 지루하지는 않은지에 관한 투표를 올렸는데 77% 정도는 이대로 가자, 나머지 23%는 다른 영상도 섞여 올라왔으면 좋겠다 라고 투표를 해서요. 대략 나누면 8대 2잖아요.
응?
그래서 elemental PVP 영상 4개당 일반적인 영상 하나를 올리기로 했어요. 자, 그래서 솔직히 elemental PVP 보면요, 맵 시스템 때문이나 약간 플레이를 해야 된다는 점이나 해갖고 화려한 걸 못 넣는단 말이죠, 많이. 그래갖고 뭔가 화려한 걸 못했어, 요즘에. 하고 싶어서 이거 만들어 왔어요. 그냥 파티클만 만들어 왔어. 그래서 파티클 장난질 해왔어요. 이렇게 자석석 위에다가 엔더 진주 던지면 됨.
예, 정말 발동 방식 단순하구나.
왼손 들기 하는 것도 요즘은 지루해서 말이죠.
아, 근데 왜 자석석의 엔더진주야?
뭔가 자석석을 쓰고 싶었어.
아,
뭐 이런 걸 만들어 와봤습니다. 아까 왜 자석석이냐고 물어봤죠.
예,
처음에는 이게 사방에 구멍 같은 게 있잖아.
어,
거기서 뭐가 나올 예정이었어.
레이저,
그런 게 나올 예정이었어.
어,
근데 예정이 틀어졌다. 여기서 끝낼까요? 네.
그래,
그래요. 자석석이었어. 이거 영상 제목 뭐로 할까?
이펙트.
자석석과 엔더진주였습니다.
와,
오랜만에 파티클 하니까 되게 기분 좋았어.
좋았어?
<laughs> 좋았지 그러면.
와, 의외의 답변인데.
아, 왜 답변이?